한 군인이 아무도 없는 기지에 새로 배치됩니다. 존 던바 중위는 남북전쟁에서 큰 공을 세운 후 한적한 서부 끝자락으로 자원해서 온 상황이었는데요.
Time of men and
먼 길을 지나서 겨우 도착한 기지는 사람이라곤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유유자적한 성격을 가진 던바는 이에 절망하지 않고 혼자 서부 평원 한가운데서 살아남기 시작합니다. 나름 가져온 군수품들을 정리한 뒤 겨우 잠자리에 드는 던바. 하지만 자꾸 기지 근처에서 들려오는 늑대 소리 때문에 침대에서도 권총을 놓을 수가 없었죠. 다음날 던바는 세수를 하러 기지 근처에 있는 연못에 갔다가 물에 잠겨있는 사슴 시체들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이대로라면 유일한 식수원이 오염될 수도 있는 상황. 그는 에마 시스코와 함께 연못에서 사슴 시체들을 꺼내 불로 태워버리는데요. 그렇게 겨우 한시름 놓게 된 던바는 멀리서 우두커니 자신을 보고 서 있는 늑대 한 마리를 발견합니다. 이후로도 던바와 시스코, 그리고 늑대의 기묘한 동거는 계속됩니다.
Aside Cisco has been my only company. He has two milky white prongs for 2 days now.
던바는 하루하루 조용한 삶을 만끽하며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일기장에 기록하는데요. 이 와중에도 계속 주변을 알짱거리는 늑대를 관찰하며 던바는 그의 하얀색 발을 보고 투삭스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투삭스는 던바가 순찰을 나갈 때도 따라오는 등 묘한 친근감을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던 어느 날 혼자밖에 없는 기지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옵니다.
You there! Hey!
기지에 왔던 원주민이 돌아간 후 던바는 언제가 될지 모르는 습격에 대비하기 위해 황급히 기지 방어를 강화합니다.
I've made first contact with a wild and assuming the weather is one, there's sure to be lost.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그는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를 듣는데요.
Yes, sir, I have. No, I'll ask. 7.
띨빵하게 혼자 머리를 박고 기절한 그를 내버려둔 채 원주민 꼬마들은 던바의 애마 시스코를 훔쳐갑니다. 하지만 당대의 명마였던 시스코는 꼬마들을 뿌리치고 충성스럽게 다시 기지로 돌아오는데요. 또 시간이 지나 이번엔 꼬마들이 아니라 진짜 원주민 전사들이 던바의 기지를 찾아옵니다. 제대로 무장한 그들은 시스코를 노리고 기지를 향해 돌진해오죠. 이렇게 또 시스코를 빼앗긴 던바. 그러나 어째 주인보다 똑똑해 보이는 시스코는 또다시 원주민들을 뿌리치고 던바의 곁으로 돌아옵니다. 이런 두 번의 사건을 겪은 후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다고 생각한 그는 오랜만에 제대로 군복을 차려입고 원주민들을 찾아 주변 정찰을 나서는데요.
Tomorrow morning I will ride out to the through waiting.
정찰을 하던 도중 그는 웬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원주민 차림의 백인 여성을 발견합니다.
Bitch. No, wait. Wait. You need help. You're hurt. You need help. You need help. You're hurt.
어찌된 영문인지 자살 시도를 하려고 했던 것처럼 보이는 그녀의 모습. 던바는 가지고 있던 성조기를 찢어 상처를 치료해준 뒤 그녀를 데리고 원주민 마을로 향합니다. 상대편의 극심한 경계를 받으면서 그는 한껏 긴장한 상태로 다친 여성을 원주민에게 넘겨주죠.
She's hurt. No, she's hurt.
Here, here. Kijitaki he wichaka zinkta hishni yellow.
며칠이 지나 던바의 기지에 원주민 대표들이 방문합니다.
Welcome. Welcome.
뻘쭘한 분위기 속에서 세 사람은 나름대로 의사소통을 해보려고 애써보는데요.
Here, here.
Tatanka. Tonka?
Tatanka. Tatanka.
Tatanka. Buffalo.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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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alo. Tatanka.
Say.
I like the quiet some weight
백인 군인과 원주민, 이 둘 사이에 어색하기 짝이 없는 첫 만남은 이렇게 끝이 나고 원주민들은 가끔씩 덤바의 기지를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an even greater impression on your
그는 힘들게 찾아온 손님들에게 커피를 대접해주며 얼마 남아있지 않은 설탕도 양껏 타먹을 수 있게 허락해주죠. 이런 대인배 덤바의 호의가 어떻게 전해졌는지 다음번에 찾아온 원주민들은 그에게 멋진 버팔로 가죽을 선물해줍니다.
It's good to finally have some company. Are you hungry? I have food. I have a lot of food.
Here.
마침내 덤바는 원주민들의 마을로 초대를 받습니다. 처음 덤바를 만났던 원주민 치료사 발로 차는 새는 덤바에게 담배를 권하며 조금씩 교감을 시도하는데요. 그는 이 백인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이전에 덤바가 구해주었던 여성 주먹 쥐고 일어서를 부릅니다. 주먹 쥐고 일어서는 어렸을 때 다른 원주민 부족 포니족의 습격을 받아 고아가 된 여성으로 발로 차는 새에게 주어져 여기 수우족의 일원으로 자랐죠. 같이 지내던 남편을 잃고 절망에 빠져있던 그녀는 자살 시도를 하다가 덤바에게 치료를 받은 후 지금 이렇게 다시 통역가로서 그 앞에 서게 된 거였습니다. 영어를 한 지 오래됐다 보니 말은 다소 서툴렀지만 그럼에도 덤바와 발로 차는 새는 그녀 덕분에 이제서야 제대로 된 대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 덤바는 버팔로 떼를 발견해 원주민들에게 알려준 것을 계기로 그들과 진짜 친구가 되는데요. 육중한 버팔로들을 사냥하며 그들은 이전에 없었던 진정한 교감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이 사냥이 끝나자 처음엔 그토록 덤바를 경계하던 머리에 부는 바람도 그를 동료로 인정합니다. 머리에 부는 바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옷과 덤바의 옷을 바꿔 입으며 이 백인에 대해 조금씩 더 알아가는데요.
No, I can't. I'm full. I'm tired.
예전엔 그토록 까칠했던 머리에 부는 바람은 한번 덤바를 인정한 후엔 누구보다 그를 신뢰하면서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You're wearing my hat.
平时还有不拉里完了。
My hat.
Waposhtan kihe. Hetawayelo, Lieutenant. Chalena iuha slow yapi. Heche ayachi hechi. Taku ikipia ku.
Asteo.
What's the?
Good trade.
이렇게 버팔로 사냥이 끝나고 나서 다시 기지로 돌아온 덤바.
He had all the meat he could possibly carry.
그는 여태껏 혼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투삭스를 발견하는데요. 떨어져 있던 시간이 무색하게 그들은 넓은 초원 위에서 즐겁게 술래잡기를 하죠. 이 모습을 먼 발치에서 바라보던 원주민들은 이제 덤바에게도 진정한 이름이 필요하다며 그에게 늑대와 춤을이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새로운 이름까지 받은 덤바는 이제 외로운 기지보다 원주민 마을에서 지내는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Time you never were And from what little I gather, the
마을 사람들은 늑대와 춤을이 보여줬던 신실한 행동들을 기억하며 그를 마음 깊이 신뢰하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발로 차는 새는 전투에 나가기 위해 마을을 비울 땐 덤바에게 마을에 남아 사람들을 지켜달라 부탁할 정도로 그를 믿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원주민 마을에서 지내던 덤바는 자신에게 원주민 언어를 가르쳐주던 주먹 쥐고 일어서와 점차 가까워지며 이내 두 사람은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이제 덤바, 아니 늑대와 춤을에게 있어 이 마을은 무엇보다 소중한 고향이 되었습니다. 다른 부족의 침입으로부터 이들을 지키기 위해 그는 가지고 있던 총들까지 원주민들에게 건네주죠. 늑대와 춤을의 도움으로 포니족들을 몰아내고 엄청난 대승을 거뒀지만 그들에게 닥쳐오는 위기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몰려오는 백인들은 점점 더 원주민들의 삶을 위협해오고 백인과 원주민 그 사이에 낀 덤바의 고뇌는 계속 깊어져만 가는데요.
어릴 때부터 태어나 자랐던 백인 사회와 자신을 깊이 신뢰하고 있는 원주민 마을, 존 덤바와 늑대와 춤을이라는 두 가지 이름 중에서 이 남자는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하게 될까요?
Now, if you'll guide us to these camps and serve as an interpreter, your conduct will be reevaluated.
There's nothing for you to do out here.
You willing to cooperate or not?
Shungmani tu tanka obwachimi ye yellow. Nitaku napish nielo. Wicho ye inichi pipish nielo.
이 영화 늑대와 춤을은 무서운 속도로 발전을 거듭했던 현대 문명이 과거에 놓고 온 것들을 보여주는 명작입니다. 주인공 덤바는 우연한 계기로 원주민 마을에서 살게 되면서 이들의 삶에 큰 호감을 느끼는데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따뜻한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는 원주민들의 생활은 서구 문명 사회에서 자랐던 덤바에게 있어 너무나 색다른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묘한 거부감을 느끼던 그였지만 시간이 지나 점차 우정을 쌓아가면서 이 공동체에 소속되고 싶다는 마음까지 갖게 되죠. 무려 4시간이나 되는 엄청난 러닝타임을 통해 영화는 이들의 관계가 변해가는 과정을 천천히 그리고 아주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적대심을 넘어 결국 산보다 높이 쌓이게 된 이들의 깊은 신뢰는 우리가 잊고 있었던 따뜻한 삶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만듭니다. 바뀌어가는 시대 속 백인과 원주민들의 놀라운 교감을 보여주는 영화 늑대와 춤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명작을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미들뻔이었습니다.